저는 새로운 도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많은 학생들 앞에서 수업을 한다는 것 자체가 저한테는 도전이었고,
주어진 환경에 맞게 필요한 부분을 고쳐가고 바꿔가면서 수업하는 과정 자체를 즐기는 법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저에게 청년중기 봉사단이란 파란만장한 순간의 이정표와도 같았습니다.
모든 경험이 값지고 소중했었습니다.
나눔이라는 것이 단순히 주는 것이 아니라 서로 배우는 일이라는 걸 깨닫게 해준 순간들이었습니다.
나 자신을 알고 찾아가는 여행?
제 꿈을 향한 첫 발돋움입니다. 국제개발협력이 무엇인지 직접 느끼고 또 배울 수 있었습니다.
환경을 더 생각하고 세상을 배울 수 있었던 시간입니다.
방향성을 정해준 새로운 프로젝트입니다.
영원히 잊지 못할 기억을 하게 해준 소중한 경험이었다.
오래도록 기억될 소중한 순간입니다.
아, 어떡해요.
재미없는데.
아.
새로운 도전이다.